느비 전무요? 안 뽑았어요. 느비 전무 뽑으면 엄청 강해지긴 하겠네요. 그쵸? 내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 대령인데 수화가 하나도 없어. 그쵸? <laughs> 와, 이게 뭐야? 누가 선물 주신 건가요? 하나 뽑고 가라고요? <laughs> 아, 뽑으라고요? 아, 비기님이 선물 주신 건가요? 아, 소매넣기 감사합니다. 아, 깜짝 놀랐어요. 반천에 나오면 좋긴 한데 과연 나올까요? 20회밖에 안 뽑았어? 아, 진짜? 프리나 뽑아야 된다고요? 아, 프리나 안 뽑을 거예요. 라이덴 뽑을 거예요. 뽑을 게 넘치는데. 아, 근데 비기님이 이거 뽑으라고 주셨으니까 뽑아봐야죠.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나올 수 있을까요? 안 나오면 어떡하지? 아, 과연 반천만에 나올지. 지금 20회 뽑았으니까 뽑아볼게요. 30회. 어? 바로 떴어. 와! 과연 뭘까요? 와! 과연 뭘까? 아, 호마 나왔어. <laughs> 호마. 아, 이럴 수가. 호마. <laughs> 아, 호드 뽑아야 되나요? 아, 교환 안 되나요? 다른 분하고. 또 가봐요. 40분 만에 나왔으면 좋겠네요. 이거 반천까지 하기는 또 라이덴 못 뽑잖아. 응. 20. 이거는 확천이 아니니까 그쵸? 오, 얘 나왔어. 미카. 나 일단은 가지고 있어라. 나중에 쓸 수도 있으니까 다른 캐릭터가. 안 나와. 오성 안 나와. 이럴 수가.
안 나왔네요. 30회 더 뽑으면 반천인데 아, 어떡하지? 근데 확천이 아니라서 뽑기가 좀 그렇네요. 응, 했는데 또 호마 나오면. <laughs> 그쵸? 끝을 봐야 돼요. 그 호마 나오면 또 망하는 건데. 아니, 호마 나오면 그나마 다행이지. 호마 말고 완전 픽돌 나올 수도 있잖아요. <laughs> 누가 또 주셨어. 아, 감사합니다. 한 번 더 해요? 한번 가볼게요. 아, 과연 이번에 나올 것인가? 오, 나왔어. 아, 과연 이번에 나올까요? <laughs> 와, 나왔어. 나왔어. 와. 와, 나왔네요. 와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와, 전무를 얻었습니다.